시사 일타 방송을 꿈꾸는 강남의 소리입니다. 미래한국당은요, 사실 민주당 진영의 비례정당을 만드는 산파 역할을 한 거잖아요. 그랬는데 미래한국당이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과의 관계가 삐걱거리고 있어요. 대기업들이 아주 복잡한 순환출자 구조에서 지주사 체제로 바뀌어 나갈 때 내홍 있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이 좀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좀 어떤 느낌이냐면요, 펀드 느낌이에요. 야, 우리 만들어야 돼. 누구나 만들어 한 다음에 펀드 투자 운용사가 막 나타났어요. 그리고 초반에는요, 금감원 직인을 아무나 다 찍어줬습니다. 자, 너도 만들어. 그래, 손혜원, 정봉주 너희도 만들어. 시민을 위하여 최배근, 너희도 만들어. 하승수, 아, 저희는 좀 더 큰 펀드를 만들려고요. 공모로 만들려고요. 그래, 사모펀드보다는 공모펀드지. 정치개혁연합 너희도 도전. 이런 식으로 찍어줬는데요. 남발한 것 같아요. 펀드는 이렇게 우후죽순 마구 하면은 검찰만 좋아하는 일이잖아요.
더불어민주당이 비례민주당을 만드는 과정을 보면서 선분양제도의 문제점이 고스란히 반영되고 있다. 더불어민주당이 만들려고 하는 비례민주당이 아직 땅도 안 샀어요. 아직 땅도 없는 상태에서 분양만 해버린 거예요. 하승수 그룹에 분양했고, 최배근 그룹에 분양했고, 손혜원 그룹은 분양을 받을 게 확실시라고, 녹색당과 민중당 그리고 민생당들은 자기들도 분양을 받겠다고 나서고 있어요.
여기는 미분양을 노리고 있는 거군요.
아니, 미분양이라 벌써 분양 완료됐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분양 완료됐어요.
중도금 미납입분을.
<laughs> 비례민주당이 20가구 분양인데 실제로 짓는 가구 수에 비해서 분양을 너무 남발한 거예요. 이거는 전형적인 분양 사기야. 사기 분양이야 이거는.
약간 기획부동산의 느낌이 나요.
<laughs>
20페이지를 사가지고 콜센터에서 전화했는데 정의당은 싫다고 한 거고, 나머지 계파 내지는 민생당이나 4+1에 참여했던 정당들에게 쪼개팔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사기 분양을 당하지 않을 가장 확실한 방법은 뭐겠습니까? 등기부 등본을 떼보는 거예요.
민주당 진영의 비례 위성정당의 등기부 등본을 떼서 특별히 확인해야 되는 거를 좀 찍어주세요.
이거죠. 이 정당에 과연 조국 사수에 앞장서신 분이 들어오냐 들어오지 않느냐. 정치에서 등기부 역할을 하는 게 그 당에 실제로 정권 실세가 관여하고 있냐. 하승수 같은 경우는 아주 오랫동안 비례정당 운동을 하신 분인데 이분이 어제 오늘 계속 나는 사기분양 당했다 이렇게. 아니, 기초적으로 자기에게 분양받으세요 권유한 사람이 누군지를 확인했어야죠. 직접 찾아가서 <laughs> 시행사 사장을 만나셔야 되는데 그냥 전화만 받으신 거예요.
지금은 시민을 위하여가 가장 급부상한 거잖아요. 개국본 출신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곳.
미래통합당 같은 경우는 이해하기가 쉬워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민주당 계통강은 굉장히 복잡한데 단체명을 검색하지 마시고 사람으로 검색하세요. 1. 손혜원 그룹이 있습니다. 2. 최배근 그룹이 있습니다. 3. 하승수 그룹이 있는데 여기에서 가장 분양을 받을 게 확실시 되는 그룹이 손혜원 그룹입니다.
펀드는 회사랑 다르게 운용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쩐주가 중요하잖아요. 손혜원 뒤에 누구, 최배근 뒤에 누구, 하승수 뒤에 누구, 쩐주까지 찾아야 되니까 은근 이것도 쉽지 않은 게임입니다. 지금 가장 부상하는 쪽은 최배근 쪽이죠. 손혜원, 정봉주는 그러면은 낙동강 오리알이 될 것이냐? 그렇진 않을 것 같고요. 정당이니까 또 펀드니까 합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쩐주의 동의하에. 그래서 시민을 위하여가 어떤 아파트 시공을 전체를 맡더라도 로얄층만 따로 분양을 한다면은 거기에 열린민주당의 몫도 있지 않을까? 그게 바로 저희의 첫 번째 예상이었었죠. 진영 대표로 갈 것이다. 이제 연동형 비례제 시대에 비례 대표는 더 이상 직능 대표가 아니다. 전문가 그룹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진영적으로 가장 열렬한 사람이 들어갈 것이다. 수많은 그룹 중에서요, 진영 대표를 자임하는 쪽은 역시 손혜원, 정봉주니까요. 로얄층 분양은 이분들이 맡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윤호중 더불어민주당 사무총장이 아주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녹색당을 향해서 당신들에게는 분양권 못 준다. 아주 명쾌하게 정리하셨어요. 이 비례위성 정당이 직능대표가 아니라 진영대표가 될 것을 예상하지 못할 정도의 안목이라면은 정치 그만하셔야죠.
녹색당이 최근에 창당 8주년이었었거든요. 원외 정당으로서 자기의 소신을 지키면서 잘 버텨왔는데 이 연동형 비례제라는 신도시 같은 거잖아요. 대규모 청약 물량 공급이 나와버리니까는 오히려 제3지대에서 잘하고 있었던 녹색당, 또 다른 기본소득당 같은 신생 정당들, 제3지대를 표방했던 곳들이 민주당 쪽으로 빨리 블랙홀처럼 휩쓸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요. 조금 안타까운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번에 더불어민주당이 분양하는 비례민주당의 분양가구 수가 아무리 많아도 녹색당까지 공급될 물량은 아닙니다.
게다가 이 연동형 비례제는 저희가 계속 강조하지만은 진영 정치를 강화하는 쪽으로 움직이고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녹색당이든 기본소득당이든 또는 다른 원외 정당 또는 다른 청년 대안 정치 세력이 들어가도요, 부녀회의 압제에서 벗어나기 어려우실 겁니다. 마음대로 매매가 결정 못할 거고요. 쓰레기 버리는 공터 같은 거 할 때도 항상 수에서 밀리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집주인님께서 걱정하신 사태는 안 벌어집니다.
왜요?
왜냐? 이분들은 청약 가점이 없기 때문에 어차피 분양 못 받으세요. 입주 못해요.
아파트 분양에서는요, 선분양을 받은 사람과 잔금을 납입하는 사람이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 시장은 다르죠. 지금 분양 일정을 정하고 선분양에 뛰어드는 선수들은 정치인이나 후보들입니다. 하지만 잔금을 납입하는 쪽은 유권자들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요, 모양이 아름답고 정의롭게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모습이 너무 톡 챙기기로 비춰질 경우에는 지역구에서 손해를 볼 수 있다라는 얘기가 이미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그런 조언을 하고 싶습니다. 나쁜 짓은, 욕먹는 짓은 하려면은 짧고 굵게 해야 된다. 지금 국민들로부터 위성정당, 수성정당을 만드는 게 굉장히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비례통합당은 아주 순식간에 만들었어요. 대신에 지금 민주당은 아주 길고 지루하게 만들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크게 민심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벌써부터 하승수 그룹 같은 경우는 우리가 민주당에게 당했다 하면서 볼멘 소리를 하고 계시거든요.
미래한국당과 미래통합당의 사이가 벌어지면서 마치 기업 안에서 벌어지는 경영권 분쟁을 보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진보 정당의 위성정당을 만들고 그중에 누가 더불어민주당의 적자인지를 규정하는 과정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약간 폰지 사기, 금융사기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양쪽 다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그러니 결국은 미래통합당 같은 경우는 사내 분쟁인 거고, 반면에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는 소비자들과의 분쟁인 겁니다.
연동형 비례제가요, 22대 총선에서도 유지될까요?
지금 같은 상태면은 유지할 수가 없죠. 일단 국민들의 인식에서 지금의 제한적인 연동형 비례제는 망한 제도입니다. 이번 생은 망한 게 아니라 이번 제도 망했습니다. 이제 망해요. 이번 제도 망했습니다.
4년 동안 수십 번의 본회의가 있고요. 수백 가지의 의정활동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머릿속에 각인되는 장면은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안 되지만요, 작년에 연동형 비례제 때 보여줬던 본회의의 모습, 그게 지금은 코로나19 때문에 계속 재생이 좀 덜 되고 있지만요, 앞으로 국회가 어떤 일을 잘못하거나 어떤 파국을 맞이할 때마다 지난해 말에 그 국회 본회의에서 연동형 비례제를 통과시켰을 때의 모습이 무한 재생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단호하게 서슴지 않고 이재망, 이번 제도는 망했다고 말씀드리냐면은 이 제도를 상징하는 인물이 누구겠습니까?
심상정이죠.
아닙니다. 이제 지금의 연동형 비례대표를 상징하는 인물은 한선교 대표가 됐어요. 한선교가 대표하는 제도가 된 겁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이재망, 이번 제도 망했다고 서슴없이 규정한 겁니다.
망했어도 21대 총선에서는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laughs> 이 망한 제도에서도 꽃이 필 수 없을 것 같네요.
그냥 가야 돼요. 쭉.
<laughs>
아니, 꽃이 피었습니다. 한선교 대표는 자기가 꽃이라고 생각하고 계십니다.
이 사태가 어디까지 갈지, 저희가 정치를 통해서 각종 사기의 기법을 어디까지 떠올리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강남의 소리입니다.
우리 이거 구독과 좋아요 늘면 저희 인강남 할 수 있는 거 맞죠?
인강남할 때까지 가자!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의 인강남을 도와줍니다.
맞습니다.